필요할 때만 갖다 쓰는 거야, 원래.
자, 요거 한번 보자. 미래에셋 증권 모의투자 요거 받는 거지? 오케이, 받아요.
아니, 저한테 이렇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알려줘야지. 유튜브인데 아직도 구독 안 했다고? 구독해! <laughs> 자, 이렇게 하면 내 얼굴, 오케이.
아, 보라고. 나 살펴라고.
잠시 마스크 벗어서 얼굴 보여주고.
나 나 도박을 노린다니까?
이거 봐, 지금 도박에 빠진 이 아이 누구야?
나는 콘서트를 믿고 있다고.
와, 자, 도박에 빠진 이 아이 지금 모의 주식 투자하다가 진짜 재산 날리게 생겼어. <laughs> 지금 대출까지 땡겨서 지금 마이너스 났어요.
바보, 근데 왜 모의 투자잖아.
자, 이렇게 해서 열기 하면 모의 투자 이렇게 나와요.
나는 우리 줄 알았. 마이너스 8천만 원.
오케이. 좌우로 넘기면 많은 카드를 볼 수 있고, 여기 홈화면 설정, 검색
가라 사진관기. 가자.
응.
뒤져봐야지.
버튼 표지 안 해요.
아, 이거 근데 언제 붙여요? 과학 실험기.
자, 확인.
지금 붙이려는 거예요?
어.
안 열려 있어요?
오케이.
다 열어놨어, 선생님.
모의투자 마이 홈.
네. 테이프는요?
자, 가입 방법. 먼저 모의투자의 등록 해지를 누르고 요거 눌러서 모의투자 전용 아이디 발급을 받아요.
그치, 대화는 딴 사람이랑 하고, 일은 딴 사람이랑 하고.
자, 아이트.
멋있어.
오케이. 프로필 선택. 어머, 이거 얼굴을 그냥 내가 선택하는 거야? 킹냥이랑 가장 닮은 애 누굴까? 킹냥이랑 닮은 애. 요거 마음에 드는데? 아, 나 대머리 아저씨. 오케이. 닫기.
왠지 대머리 하면은 전문성이 느껴져.
그래요? 이거 이름은 뭐 어떻게 해야 돼?
그거?
이름은 그냥 내 이름?
302 담임.
아, 그럼 민소희.
뭐 그런 식으로. 어, 좋아.
민소희 담임. 오케이. 민소희 담임. 아이디. 아이디. 영어로 하는 건가?
그 교장 선생님이 어제 기획회의에서 코로나 관련해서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라고.
여덟 장이네.
아, 맞아요. 아까도 그러시더라. 점심시간에.
중복 확인. 사용 가능합니다.
이미 교장 선생님이 스트레스 끝까지 받고 이제 조금 풀리신 것 같아요.
비밀번호. 이메일. 뭐야, 이거 연동도 안 돼. 696201. 오케이. 따단.
이렇게.
다시 표시 안 합니다.
정말.
난 관심 종목에 이런 거 관심을 가진 적이 없지만, 와, 오늘 네이버 지금 9,000원 올랐어요.
아, 축하드립니다.
와, 아니 내가 산 게 아니고 지금
그래서 양희쌤이 주식 방을 만드는 거야.
응.
방 만드는 거는 내가 이미지로 보낸 거.
오케이.
그러니까 지금 그냥 시작해도 되는 거죠.
없는데 난 돈이?
그냥 애들 맘대로
난 돈이 없어. 가입만 했어 일단.
사회적 경제랑은 다른 거예요.
어디서 돈을 넣어? 돈 어디서 넣어?
금융교육, 사회적 경제교육 합쳐.
자, 모의 투자. 요거 로그인 합니다. 와, 오늘 파란 바다네요. 파란 바다. 자, 여기에서 선생님이 알려준 대로 방을 일단 개설을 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은 메뉴를 눌러요. 그 다음에 모의 투자 칸이 있어. 모의 투자. 이 진짜 투자 들어가면 안 돼요. 모의 투자. 요걸 누르시면 여기에 모의 그룹 투자가 있습니다. 자, 요거를 누를게요. 모의 그룹 투자. 그러면은 비밀번호 입력하라고 로그인하라고 떠요. 자, 그러면 선생님은 개설을 했고 그룹 참가에 들어오셔야 돼요. 그러면 여기 그룹 참가에서 진짜 많이 있거든요. 요런 것들. 근데 요거 검색을 하는 방법이 있어요. 여기다가 광수라고 쳐보세요. 광수. 그러면 선생님이 개설한 건 이미 있고 그 외에 다른 반들 거 지금 쭉 있죠. 그래서 302 광수 1회차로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되고요. 비밀번호는 선생님 생일이에요. 네. 그 다음에 여기 필명은 자기 닉네임, 자기 진짜 이름 쓰면 안 되고요. 3201 1번, 3202 2번 이런 식으로 학번을 앞에 쓰시고 그 다음에 뒤에 닉네임을 쓰시면 돼요. 자기 이름보다는 닉네임 쓰시고 중복 확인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진짜 자기의 실명과 그 이메일을 쓰는 칸이에요. 여기다가 자기 이름 쓰고요. 그 다음에 이메일은 구글 계정 이메일을 다 보내드릴 거예요. 그건 카톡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락처 쓰시고요. 그리고 내용 확인 이렇게 눌러서 내용을 봐야 동의를 누를 수 있어요. 이렇게 동의. 또 요것도 내용 확인을 봐야지 동의를 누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참가 신청. 지금 내용이 뒤에 여기 다 안 써져 있어서 지금 참가 신청 여기 활성화가 안 됐는데 참가 신청 누릅니다. 네, 요렇게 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얼마씩 들어오냐면요. 선생님은 1억씩 한 것 같은데 아닌가? 1억 원씩 보낸 것 같습니다. 네. 자, 여기까지 다 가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